안녕하세요. 아이작테레비 아이작입니다. 오늘은 혼자 하는 여행 6번째 시간이에요. 나가노 여행을 할 겁니다. 아침부터 일어나서 이제 버스를 타러 갑니다. 오늘 갈 곳은 스노우 몽키 파크예요. 눈 원숭이 공원이죠. 자, 8시 50분 비행기를 타기 위해 빨리 왔습니다. 23번 게이트에서 타면 됩니다. 일본 원숭이가 온천하는 모습을 혹시 본 적 있나요? 뭐 사진 속에서도 본 적이 있을 거예요, 아마. 근데 오늘은 그것을 제 눈으로 직접 보러 가기 위해 나왔습니다. 1시간 정도 버스를 타고 이제 시내에서 스노우 몽키 파크로 가고 있습니다. 버스 안은 만석이에요. 신기하게도 일본 버스 안에서는 냄새가 안 나요. 정말 청소를 열심히 하는 거지. 냄새가 안 나니까 멀미도 안 해요. 뭐 멀미를 잘하는 아이들과 일본 버스를 타고는 멀미한 적이 한 번도 없다고 얘기를 해서 뭐 저도 그렇게 느끼고 있어요. 자, 여기 이 길을 따라서 이제 스노우 몽키 파크를 갑니다. 한 25분 정도 걸어서 가면 도착할 수 있다고 써 있습니다. 자, 1.8km 남았습니다. 아침이라서 그런지 사람은 많진 않았어요. 이제 오후가 되면 이제 단체 관광객들이 이제 밀어닥치는 곳이라고 해요. 자, 여기 들어가면 1.6km 남았다고 써 있네요. 여기는 야생 원숭이 말고도 이렇게 안내판에 여러 동물들이 서식하고 있는 공간이라고 합니다. 자, 이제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제 숲길을 지나서 이제 들어가면 돼요. 원숭이 하니까 생각나는 게 혹성탈출 영화가 생각이 나네요. 원숭이에 인간이 지배당하는 그런 곳. 딱 여기는 인간이 원숭이를 지배한다고 할 수 있겠네요. 혹성탈출에 새로운 영화가 나오면 온천하는 인간에 대해서도 표현을 해줬으면 좋을 것 같아요. 다 등산객 차림이네요. 저만 평상복으로 들어갔습니다. 자, 스노우 몽키파크 입구예요. 매표소로 이제 가고 있습니다. 여기서 매표소 직원이 이제 셀카봉 같은 그런 건 원숭이에게 위협이 될 수 있다고 쓰지 말라고 저에게 주의를 주었습니다. 자, 안에 들어왔어요. 이러이러 원숭이가 있다고 원숭이에 대한 소개가 써져 있네요. 혹성탈출 생각나요. 이거예요. 안내책자, 그리고 드론 날리지 마라, 셀카봉 사용하지 말라, 만지지 말라, 뭐 이러저러한 주의사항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아이린 주부 광고 잘 보셨나요? 구독과 좋아요를 꼭 눌러주세요. 자, 이제 원숭이 공원 안으로 들어왔어요. 저보다 빨리 와서 보고 들어가는 사람들도 있네요. 사람들이 이상한 행동을 하지 않나 저렇게 안전요원들이 지키고 있습니다. 꼭 규칙에 따라야 돼요. 네, 개천이 보이고 저쪽에 사람들이 몰려있네요. 저쪽이 아마 온천하는 원숭이가 있는 장소인 것 같아요. 자, 데크를 지나서 걸어가고 있습니다. 일본 원숭이가 보이네요. 저 안전요원에게 하는 소리가 아니에요. 진짜 일본 원숭이가 이렇게 보이네요. 저는 일본인을 원숭이라고 절대 비하하지 않습니다. 일본에 살고 있는 제가 그럴 이유가 없겠죠. 저쪽에 온천장이 보이네요. 수증기가 보이고 원숭이가 있어요. 목욕하고 나와서 쉬는 원숭이도 있고 저 안에 목욕하는 원숭이도 보이네요. 목욕을 정말 좋아하나 봐요. 창에 계속 있더라고요. 저도 온천하고 싶네요. 오늘은 온천을 안 하기 때문에 더 하고 싶은 것 같아요. 원숭이가 온천을 하는 거 보니까. 정말 원숭이들이 저렇게 먹이를 구하거나 일을 하지 않고도 이렇게 온천을 즐기면서 편안하게 살 수 있다는 게 정말 상팔자라는 생각이 듭니다. 사람보다 상팔자예요. 또 뭐 감옥 같지도 않고 자유롭게 자기 서식지를 돌아다닐 수도 있고 정말 부럽습니다. 저도 다시 태어날 수 있다면 일본 원숭이로 태어나고 싶다는 생각이 드네요. 관광객들이 대부분 이제 서양인들이 많았어요. 일본에서 보기 드문 광경입니다. 제가 날 째려보네요. 눈싸움하다가 피하고 있어요. 제가 이겼어요. 원숭이에게 질 순 없어요. 자, 이번엔 다른 각도에서 찍어볼게요. 이게 목욕하는 원숭이 커플, 그리고 위협하는 원숭이와 위협을 받는 원숭이도 보이네요. 인간 세상과 다를 게 전혀 없어요. 똑같아요. 사람 사는 세상이랑 원숭이 세상이랑 똑같아요. 이렇게 야생 원숭이들이 살고 있는 세상을 보니까 정말 인간과 똑같은 그런 세계가 천국입니다.
사랑하는 원숭이, 싸우는 원숭이 똑같습니다. 자, 이제 원숭이가 온천을 즐기고 몸을 말리고 있네요. 정말 편안해 보여요. 이런 설산에서 매일 노천 온천을 즐길 수 있다는 게 정말 부럽네요. 사람은 저런 장소에서 온천을 즐기려면 굉장히 많은 돈을 지출해야 되는데 원숭이는 여기서 살면서 무료로 즐긴다는 게 되게 부러워요. 자, 원숭이 가족입니다. 3명이네요. 우리랑 똑같대요. 아이작, 아이코, 아이린. 나처럼 사이가 좋아 보이네요. 저기 이렇게 사랑을 표현하는 건가요? 저 행동이 뭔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그런 것 같습니다. 원래 동물, 식물 이런 거에 대해서 관심이 있어요. 하지만 자연을 좋아해요. 여기 바위 밑에가 원숭이 집인가요? 아마 그런 것 같습니다. 보천이 흐르고요. 폭포도 있네요. 저 안쪽에 온천이 있고요. 이런 곳이라면은 냉탕과 온탕을 동시에 즐길 수 있는 두 가지를 다 즐길 수 있어서 정말 혈액순환에 좋겠네요. 정말 원숭이가 신선놀이네요. 이렇게 원숭이가 이제 운동과 이제 놀이를 즐길 수 있는 공간도 인간에 의해 만들어져 있고요. 자, 여기는 기념품 파는 곳이에요. 원숭이 문양의 티셔츠예요. 아, 혹성 탈출이 생각나요. 무서워요. 그리고 옆에 보면은 열쇠고리나 마그네틱, 볼펜 같은 그런 기념품들도 팔고 있고요. 여러 가지 액세서리도 팝니다. 자, 이제 다시 내려가고 있어요. 관광을 끝냈으니 이제 다시 버스를 타고 가기 위해 내려가고 있습니다. 오는 사람들이 다 서양인들이에요. 일본에서 보기 드문 광경입니다. 자, 이제 다시 버스를 타고 나가노 시내로 돌아가고 있습니다. 운 좋게 맨 앞에, 버스 맨 앞자리에 앉게 되어서 이렇게 정면으로 촬영을 할 수 있게 되었어요. 1시간 정도 또 1시간 정도 타고 다시 호텔로 돌아가고 있습니다. 자, 이제 호텔에서 쉬고 밥을 먹고 이제 다시 뭘 할까 하다가 지하철을 타게 됩니다. 나가노에 지하철이 있다는 거는 처음 알았어요. 역시 올림픽을 유치한 도시라는 이렇게 지하철이 있겠네요. 이 지하철을 타고 저는 뭘 할까 하다가 영화를 보러 가기로 했어요.
한 정거장이에요. 타자마자 내리네요. 저는 원숭이 스노우 몽키파크 패스를 샀기 때문에 티켓이 필요 없고 이걸 보여주기만 하면 이틀 동안 무료로 대중교통을 이용할 수 있다고 합니다. 나왔어요. 이제 지하철역에 나와서 이제 이 아케이드를 지나서 이제 극장에 가려고 합니다.
지방 중심 주방
여기 바로 옆에 멀티플렉스 관도 있는데 또 하나는 100년이 넘은 극장이 있다고 해요. 그래서 저는 멀티플렉스는 비쌀 것 같아서 이 100년 넘은 낡은 극장으로 가기로 했어요. 뭐 어릴 때 극장 구경하던 생각도 나고 이런 운치 있는 극장을 되게 좋아하거든요. 자, 여기 옷을 팔고 있네요. 뭐 1990엔부터 해가지고 뭐 1000엔짜리도 있고 790엔, 500엔짜리도 있네요. 저 500엔짜리 옷을 보니까 우리 아이쿠가 생각이 나네요. 하나 사다 줄 걸, 그래. 하나 사다 줄 걸 그랬나? <laughs> 자, 이제 극장이 거의 다 와가요. 지나가는 길을 찍는 게, 항상 좋아요. 이렇게 일본은 큰 도시든 작은 도시든 이렇게 위에 지붕을 씌워놔서 쇼핑가가 걷기 편하게 돼 있어요. 저기 스누피 인형이 있는 카페가 있네요. 이제 다 왔어요. 영화 포스터가 보이네요. 기생충이에요. 기생충, 파라사이토, 또 부제로 반지하의 가족이라고 써있네요. 저 정면에 극장이 보여요. 상생좌라고 써있네요.
상생자.
쇼세이 사라고 읽어야 되나? 아무튼 이제 극장 매표소예요. 정말 옛날 극장 같네요. 어릴 때 오던 그런 극장 같아요. 이 100년이 넘었다고 이게 써있네요. 가격은 1900엔이었어요.
パラサイト一人です。
정가 다 받더라고요. 전혀 할인도 받지 못하고.
はい。
오늘은 또 레이디스 세일에서 여자는 1200엔이래요.
あ、うん、いらないです。
왜 여자만 싸게 해주는지 정말 이해할 수 없어요. 남자로서 혜택은 전혀 없어요.
はい。
아까 저기 500엔짜리 여자 옷 사가지고 여자라고 우길 걸 그랬나봐요.
あ、この映画は、字幕ですか？
일본에서 한국어로 된 영화를 보니까 편하게 영화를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ああ、韓国語で 話しますか？はい、はい、はい。いや、韓国語で、出ますか？ああ、大丈夫です。 <laughs> はい、大丈夫です。
はい、じゃあ今100円お返ししましたので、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ええ。
はい、場内は消してくださいね。
はい。
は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극장에 들어왔어요.
아, 티켓.
정말 옛날 극장 같네요. 영화 포스터들도 있고 정말 옛날 극장입니다. 초등학교 때 그 우레메를 보던 그 극장들이 생각이 나네요. 매점도 있고요. 자, 이제 영화관에 들어갑니다. 진짜 옛날 극장이네요. 저기 뭐 인터뷰 같은 걸 하나 봐요. 뭔지 모르겠어요. 자, 영화를 보고 이제 나왔어요. 정말 일본에 와서 영화를 한 4편 정도 봤는데, 일본 영화를 2편 봤고, 그 다음에 미국 영화를 2편 정도 봤어요. 미국 영화를 볼 때는 독해 실력이 필요하고요. 자막을 읽어야 되니까. 일본 영화를 볼 때는 청해 실력이 필요합니다. 다 들어야 되니까. 예전에 유키노 하나 그 눈의 꽃 그 영화를 봤었는데, 그때 일본어를 잘 못할 때라서 다른 사람들은 다 울고 있는데 저만 아무 표정 없이 앉아있던 기억이 나요. 정말 옆에 사람이 정말 얘는 정말 감정이 없는 애라고 느꼈을 거예요. 자, 영화를 보고 이제 밥을 먹으러 왔습니다. 소롱포 파는데요. 싸우롱바오. 이제 중국식 만두를 먹는 그런 가게예요. 만두를 시켰어요. 먹음직스러워 보이네요. 약간 대만에 온 느낌이에요. 깨끗이 비었어요. 혼자 하는 여행 6번째 시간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